이제 아로마로 건강한 샤워를 즐기자. 아로마로 에코스파 필터. 아로마 테라피로 지친 하루의 피로를 개운하고 말끔하게. 천연 오일, 비타민C, 자연유래 추출물로 피부를 더욱 생기있게. 물은 생명이다. 물은 내 피부에도 생명이다. 6가지 향의 아로마 샤워 필터로 내 몸을 더욱 건강하게 힐링 스파. 샤워를 하면서 깔끔함은 물론 피부 건강까지 생각한 아로마로 에코스파. 달팽이 점액 추출물, 스코리아 워터, rosehip 오일, 비타민C, 에센셜 오일 등 천연 자연유래 성분 99.9%의 좋은 성분들로 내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있게. 레몬, 라임, 라벤더, 라일락, 일랑일랑. 향에 민감한 분들을 위한 무향 등 6가지 에센셜 오일 향기로 기분까지 상쾌하게. 욕실에 방향 효과까지 있어 더욱 쾌적하게. WAA 아토피 안심 제품 획득. 소중한 우리 가족 피부 건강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아토피로 걱정하는 분들에게도 도움을 드립니다. 몸과 마음의 표면적인 증상을 완화시키고 심신의 긴장을 낮춰주는 향기요법, 아로마 테라피. 향 성분뿐만 아니라 향 그 자체를 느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에센셜 오일의 향을 기분 좋게 느끼면 그만큼 기분은 고양되고 좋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과 마음의 힐링을 더합니다. 기분 좋은 향기로 스트레스와 피로를 한 번에 날리세요. 샤워 중 몸을 이완시키고 기분도 up시키는 아로마 테라피 에코스파. 친환경 소재 사용으로 더욱 자연에 가깝게. 자연에서 생분해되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 5 마이크로 크기의 미세 입자까지 거를 수 있는 녹물 제거 필터 사용으로 더욱 개운하게. 거기다 항균 기능 추가로 피부 건강까지 생각한 아로마로 에코스파 필터. 수돗물 속에 함유된 물때, 녹물, 잔류 염소로 불쾌하고 찝찝한 샤워는 이제 하지 마세요. 이럴 땐 아로마 테라피를 하듯이 아로마로 에코스파 샤워기 필터로 기분 좋은 샤워를 하세요.
우리 아이 목욕도 개운하게 하고 심신의 긴장을 낮춰주는 아로마 테라피 효과로 아이도 편안하게. 각종 공해로 거칠어진 피부도 말끔하게 씻어줌과 동시에 스트레스로 지친 피로도 말끔하게. 내 피부 건강, 우리 아이 피부 건강. 소중한 우리 가족의 몸과 마음까지 상쾌하게 해줄 우리 가족 피부 건강 지킴이 아로마로 에코스파.